앵콜! 아, 감사합니다.
앵콜도 있지만 물 묻는 시간을 줘야 될까요?
이제 박서진 길도 생겼으니까 우주항공청도 조기 설립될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은 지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알겠죠? 꼭, 꼭 오셔야 돼요. 대답만 하지 말고. 세상에서 제일 대답하는 사람들이, 제일 대답 잘하는 사람들이 내일 안, 오, 내일 안 올 거야. 어쨌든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짜 이뻐 죽겠어요. <laughs> 정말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까 하는데 또 앵콜 듣고 싶은 사람들은 내일 와서 듣고 들으시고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잔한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아버지의 바다 삼천팔이랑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생 배 타고 따라갔던 너 고향 떠나 타향살 멀리도 왔다 고이고이 짚어진 아버지 마음 미안한 맘속 있구나. 바다야 바다야 울지를 마라. 울아버지 애태우신다. 파도야 파도야 치지를 마라. 울아버지가 나가신다. 그날 밤 울아버지 펑펑 우셔서 바닷물이 짠더라네.
바다야 바다야 울지를 마라 울아버지 애태우신다. 파도야 파도야 치지를 마라 울아버지 배 나가신다. 바다야 바다야 넘치지 마라 꿈에라도 나는 가련다. 천둥아 천둥아 치지를 마라 울아버지 배 넘어간다. 그날 밤 울아버지 펑펑 우셔서 바닷물이 짠더라예. 바닷물이 짠더라예. 삼천포 바다 배 나가신다. 울아버지 울아버지 배 나가신다. 배 나가신다. 배 나가신다. 감사합니다.
야, 저는 그 앵콜 노래 엠알이 준비 안 되어 있습니다. 저는요, 육십 안에는 어머님을 생각을 많이 했는데 육십 딱 넘었으면서 진짜 아버지가 많이 보고 싶더라고요. 그게 세금이 든다 그러는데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옆에 있는 가수 잘생겼죠? 네. 노래 잘하죠? 네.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 이름은 누군가요? 누구요? 행정을 최고 잘하는 시장님 이름은요? 아까 같은 박씨네. 앞에 계시는 우리 시장님 내빈께서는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드론으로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앞에 계시는 분들, 예. 아따 참 난리 난리 이런 난리 내 평사 처음 봐. 오늘 재밌죠? 자, 빨리 올라오시고, 자, 그대로, 그대로 앉아 계시면 지금 나가면 안 됩니다. 그대로 사진 찍습니다. 올라오십시오. 예. 자, 내빈들도 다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내빈들 다 올라오십시오. 그 앞에 계시는 분 다 올라오십시오. 여기 시장님 지고 포인트 거기 서시면 됩니다. 예. 지금. 자, 그리고 어, 내일, 예, 내일 아홉 시 이십 분, 우리 아홉 시 오십 분 박서진 분의 공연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내일 다 오셔야 됩니다. 자, 그대로 앉으시고 내빈들 빨리 올라오세요. 빨리 사진 찍겠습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자, 우리 드론 사진 준비해 주시고요. 드론 준비되면 까딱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제가 사천시로 하면 다 같이 손을 흔들면서 오세요 합니다. 아시겠죠? 일단 이거는 리허설이 필요합니다. 사천시로! 그렇지. 앞에는 안 하는겨. 앞에는 다 같이 해야 이 시장님 옆으로, 옆으로 좀 서 있어. 시장님 죄송한데 센터가 있습니다. <laughs> 자, 됐습니다. 자, 여기 앞에 계시는 분 중에 내 얼굴이 좀 못생겼던 분은 뒤로 가셔도 됩니다. 준비. 드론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분들도 폰을 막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 드론이 왔나? 준비됐나요? 어떻게 하겠어요? 사천시로 다 같이 오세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앞에 분들만 연습을 하겠습니다. 사천시로 이렇게 찍으면 사진이 맛이 없습니다. 손을 들면서 흔들면서 오세요. 이렇게 준비. 앞에 뭐 준비. 사천시로 예, 이렇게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준비. 사천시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행사 마무리하고 내일 아홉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가수 박서진 군의 이 자리에서 다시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세요. 찍었나? 찍었나? 정신이 없이 생겼네. 자, 내빈도 내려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와, 와이런, 와이런, 와이런 내 인사 안 했는데 즐거우셨나요? 재밌었나요? 제가 한 말 중에 좀 귀에 거슬리는 이야기는 삼천포 사천 앞바다에 버려주시고 지금까지 석행방송 에스씨에스 우리 동네 강반장 강동길이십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자, 가시는 걸음에 어, 자기 밑에 있는 자리에는 어, 쓰레기를 조금 주어서 앞쪽에 화장실 앞에 보면은 휴지통이 있습니다. 예, 안전자리가 머무는 게 어, 좀 아름다웠으면 합니다. 그리고 가시는 걸음에 의자를 하나씩 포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내 냄새가 있기 때문에 조금씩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사천 행사는 이분님이 하실 거예요. 실시간 방송을. 저는 내일 사천에서.